저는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임대차 계약서에 확정일자를 받아야 주택임대차의 경우에 우선 변제권이 생긴다고 설명드렸어요. 그리고 확정일자는 공무원이나 공증인이 해주는 것이에요. 공무원 등이 개입되어야 확실하기 때문이지요. 일반인들이 아는 확정일자는 임대차 계약서에 받는 것인데 사실은 임대차 계약서뿐만 아니라 어떤 문서든지 확정일자를 받을 수 있어요. 과거 어느 시점에 그 문서가 존재했다는 사실, 즉 소급해서 작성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입증하기 위해서죠. 이런 의미에서는 확정일자는 원래 법원이나 등기소에서 해주는 것이고요. 공증사무실에서도 확정일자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임대차 계약서에 대해서는 예외적으로 동사무소, 정확한 명칭은 주민센터지요. 에 가면 받을 수 있어요. 저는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지난번 설명드린 요점은 임대차 계약서에 받는 확정일자를 일반인들은 그나마 제일 많이 경험해 보는 것인데요. 주민센터에 가면 받을 수 있어요. 비용은 1,000원으로 알고 있어요. 임차인으로 임대차 계약을 했다면 꼭 확정일자를 받아야 합니다. 확정일자를 해준 기관은 해당 주택의 소재지, 확정일자 부여일, 차임 및 보증금 등을 기재한 확정일자 부를 작성하게 되어 있고요. 주택의 임대차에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은 확정일자 부여기관에 확정일자 부여일, 차임 및 보증금 등에 대한 정보의 제공을 요청할 수 있어요. 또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는 자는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 확정일자 부여기관에 위 정보의 제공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